그래서 여러분들이 병원에 걱정돼서 물어보고 이런 지식인이라든지 이런 유튜브에 질문을 올리셔도 아무도 답변을 할 수가 없어요. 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여러분들 유방 검사를 했는데 혹이 있어서 조직 검사를 했어요. 그랬는데 결과를 들으러 며칠 있다 갈 예정이었는데 전화가 와서 추가적인 검사가 필요하니까 며칠 더 늦게 와라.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 꽤 있으실 거고 실제로 지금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불안해하시면서 어, 나 그러면 유방암인가요? 이렇게 걱정하시면서 질문들을 올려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서 이분들을 위해 조직검사 후에 추가적인 검사가 들어갔을 때 어떤 경우가 그런 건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추가적인 검사가 들어간다는 거는 추가적으로 면역 형광 염색을 시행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기본적으로 조직검사를 하면 에이치 앤 이 staining이라고 그냥 단순하게 빨갛고 보라색으로 보이게 하는 그런 염색약만 뿌려서 그걸로 우리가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 많은 경우에서 애매하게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애매하게 보이는 경우 추가적으로 어떤 특정한 세포에서 발현이 되고 특정한 경우에서는 발현이 안 되고 이런 여러 가지 면역 형광 염색 약들이 있어요. 그것을 염색을 해봐서 이제 확인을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무조건 암이 의심이 돼서 하는 게 아니고 암이 의심이 되는 상황에서 조직검사를 했는데 이 조직검사로는 정말로 잘 모르겠을 때 추가적으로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또는 기본적으로 암이랑은 상관이 없는데 유관증식증이 있을 때 이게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정도의 유관증식증이냐 개화성 유관증식증이냐를 볼 때도 할 수가 있고요. 또 개화성 유관증식증에서 비정형이 있냐 없냐를 판단할 때도 사용할 수가 있고, 또 비정형 세포가 보이는데 이게 그럼 암세포냐 아니면 비정형 유관증식증이냐 이런 걸 판단할 때도 쓸 수가 있고, 또 암세포가 보이는데 상피내암이냐 침윤성 암이냐를 판단할 때도 또 사용할 수도 있고요. 섬유선종이 의심이 되는데 섬유선종이냐 엽상종양이냐를 구분하기 어려울 때도 쓸 수가 있고요. 또 유방에는 잘 안 생기는 타입의 그런 종양이 있어서 유방암은 아닌데 도대체 이게 오리진이 뭐냐, 섬유선종이냐 아니면 관상종이냐 뭐 이런 거를 판단할 때도 면역 형광 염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지금 상황에서 왜 면역 형광 염색을 했냐 라는 것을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그거를 보고 있는 병리 의사밖에 몰라요.
실제적으로 조직검사를 한 의사도 왜 하는 건지 모릅니다. 물론 어느 정도 유추는 할 수 있어요. 아, 이런 이런 검사를 들어갔어? 그러면 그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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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한 경우의 수를 보기 위한 건가? 이 정도밖에 판단을 할 수가 없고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병원에 걱정돼서 물어보고 이런 지식인이라든지 이런 유튜브에 질문을 올리셔도 아무도 답변을 할 수가 없어요. 떨리는 마음을 조금 진정시키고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암인지 아닌지가 애매해서 보는 경우보다도요, 요즘에는 비정형이 있는지 없는지, 유관증식증이 있는데 단순한 일반적인 유관증식증인지 아니면 얘네들이 그냥 딱 봤을 때는 조금 애매해 보이는데 확인이 필요할 때, 이럴 때 또 굉장히 많이 쓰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카테고리 오였다, 어, 유방암이 거의 확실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면역 형광 염색이 들어갔다 그러면 보통은 침윤성이냐 상피내암이냐를 보는 경우가 많고, 또 가끔씩 암 타입이 좀 애매할 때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더 안 좋은 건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냥 유방암이 거의 맞을 거라고 생각은 하시면 되고, 또 어, 그냥 카테고리 포에이 정도, 그냥 한 십 퍼센트가 채 안 되는 가능성의 상황이었다라고 할 때는 정말로 그거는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너무 걱정 마시고 일단 기다려 보시는 게 정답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대를 갖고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결론적으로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지금 이 슬라이드를 보고 있는 병리 의사 말고는 아무도 모른다. 그러니까 일단 무턱대고 걱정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한번 기다려 보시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결과 잘 나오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